저기 뭐야 저기 전문기 씨 뱃고동 연가.
예. 아, 이 백고동연가는 이국이라는 가수인데, 예, 이국이라는 가수인데, 이제 이 가수는 그 원래 모델 출신이에요.
네. 이국. 네, 네,
일 미터 팔십육에다가 미모 진짜 잘생겼어요.
네. 와, 멋있겠다.
예. 그런데 이 노래, 이, 이 계통에 들어오는 걸 내가 추천을 한 겁니다.
네.
이, 이 후배 가수인데, 나이가 한 사십 대 됐어요.
아이고, 네,
사십 대면은 한참 됐네.
예.
네,
그래서 내가 이 김병걸 선생님한테 소개를 해가지고, 그, 백고동 연가 곡을 받았고, 그래서 지금 저 활동을 하는데 이게 나온 지가 한 일 년 한 오 개월 정도 됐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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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그러면 이 노래가 작사가 김병걸 씨, 작곡은?
김병걸 선생님, 예, 그렇죠.
작곡도?
작곡은 이제 최강산, 안동역 작사하신 두 분이서.
아, 최강사님. 아이고, 다 유명하신, 아우,
음,
원래 제 충무의 밤도 최강산 작곡, 김병걸 작사, 이렇게 이제 같이 한
기대되네. 아, 네네네네.
음,
건데, 이 노래가 백고동연가라고 했는데 마지막 그 배에서 떠나는 이 그, 그, 그 장면을 그린 건데, 이 노래가 멋있고 힘, 힘이 좋고 이
네. 예, 예. 네네.
음,
노래가 참 좋습니다.
네.
그래서
예, 그럼 우리 한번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.
예, 기대되네요. 예, 예.
제가 이제 후배 가수 노래를 한번
예,
네, 네, 네.
불러볼게요. 예.
또 아끼는 후배님 또 노래니까 또 이국이라는 그 또 모델 출신의 가수님이시래요.
네. 아, 그래요. 예. 음,
근데 그, 그 모델 출신의 가수님을 우리 저기 김 전문기 씨께서 이제 가수로서 이제 입문을 시킨 거지.
일 미터 밑이야지 팔십삼? 음, 음.
예, 그러니까 모델이니까 얼마나 크고 멋있겠어요.
뭐, 키망 비슷하겠는데, 뭐.
<laughs> 그렇겠네.
그럼.
근데 박다채 씨보다 안 멋있어.
음. 아,
네, 가겠습니다. 백고동 연가.
마지막 배는 떠나고 등대만 외로운 부두, 이별의 인사라도 하지 마라. 웃으면서 보내고 싶다. 어차피 떠나갈 바에 배고동 울지 말아요. 돌아올 기약 내 마음 뒤에 졌는데 갈매기 너마저 나를 너마저 나를 울리나. 마지막 배는 떠나고 등대만 외로운 부두 이별의 인사라는 하지 마라. 웃으면서 보내고 싶다. 어차피 떠나갈 바에 뱃고동 울리지 말아요. 돌아올 기약 없는 님 내 마음 뒤에 졌는데 갈매기 너마저 나를 너마저 나를 울리라. 너마저 나를 울리나.
네.